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십억 아빠입니다. 트럼프가 터뜨린 관세 폭탄으로 미국 증시가 폭락했습니다. 코인 시장은 언제 붕괴돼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위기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대로 경기 침체 공포에 시장은 무너지는 것일까요? 먼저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것은 월가 기관 투자자들이 거래하는 시카고 상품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에 베팅한 기관들의 포지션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빨간색 막대는 기관들의 하락 베팅이 높은 상황을 나타내며 초록색 막대는 상승 베팅이 더 많아졌음을 의미합니다. 회색 선은 비트코인의 가격입니다. 기본적으로 기관들은 선물에서 숏을 잡고 현물에서 롱을 잡아 차익을 남기는 캐리 트레이드 전략을 사용하기 때문에 숏 포지션이 많은 것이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최근의 상황을 보면 비트코인의 고점 부근에서 하락 베팅이 급증하였다가 최근 저점 부근에 가까워지면서 롱 포지션이 우위로 바뀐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하락 베팅이 많은 것이 기본 전제이기 때문에 롱이 우세가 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과 비교해보면 숏 포지션 베팅이 급증하였고 반년 동안의 횡보 하락 끝에 숏 포지션이 급감한 자리에서 한 달간 저점을 형성하고 상승 반전되었습니다. 다음 자료입니다. 회색 선은 이더리움 가격이고 주황색 선은 장기 홀더들의 이더리움 평단가입니다. 이더리움은 오랜 사이클을 거치면서 장기 투자자라는 견고한 투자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더리움의 가격이 장기 홀더들의 평단가에 닿을 때마다 시장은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 반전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대폭락 시절 이후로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장기 홀더들의 평단가 아래로 이더리움이 도달한 상황입니다. 장기 홀더들은 이더리움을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매수를 늘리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상승할 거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조금 더 힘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요지는 역사적으로 매번 저점이 되었던 위치에 도달했다는 것입니다. 시장이 비관론에 빠지게 만든 이유를 간단히 요약하면 트럼프는 관세 발표 직전까지 관대한 관세를 부과하겠다 말하며 시장에 기대감을 주었으나 막상 발표된 정책은 천구백구 년 이후 최대 수준의 관세 부과였기 때문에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관세가 너무나 급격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미국 경제와 물가에 어떤 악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불확실성을 시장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관세를 맞은 시장은 꼼짝없이 하락하는 방법밖에 없을까요? 보시는 차트는 글로벌 화폐 공급량과 자산군별 가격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표입니다. 비트코인은 영 점 구삼의 동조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폐 공급량이 곧 비트코인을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화폐 공급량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먼저 중앙은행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경기 침체 위기에 시장의 가장 큰 우려는 연준이 금리를 낮추거나 돈을 풀어서 시장을 지켜줘야 하는데 관세로 인해 물가가 상승하면서 연준이 시장을 지켜주지 못할 가능성이 가장 큰 불확실성이 되고 이로 인해 하방 압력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연준이 금리 인하를 결정하고 비둘기적 태도로 나온다면 시장은 기다렸다는 듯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승장을 위해 해결되어야 할 첫 번째 문제는 물가입니다.
물가가 잡히면 연준이 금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유가를 잡아서 물가를 내리려 하고 있습니다. 유가는 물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결정합니다. 트럼프가 처음 취임했을 당시 유가는 칠십팔 불까지 치솟았으나 현재는 연중 최저치로 급락하며 육십이 불에 위치해 있습니다. 트럼프는 취임 직후 국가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미국의 에너지 생산을 최대로 늘려서 에너지 가격을 빠르게 낮추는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Drill baby drill은 에너지 생산을 제한해온 규제를 대폭 철폐하고 지구상 가장 많은 석유를 뽑아올려 유가를 낮추는 전략입니다. 일월 미국의 무역 적자는 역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왜냐하면 관세가 부과되면 수입품이 비싸지기 때문에 기업들이 서둘러 수입을 앞당겨서 재고를 쌓은 것입니다. 수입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나 국민들의 소비 감소로 오히려 수요는 줄어든 상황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재고는 쌓았는데 판매가 감소하면 기업들의 물가 상승 압력은 낮아집니다. 오히려 재고를 처리하기 위해 할인 판매가 급증하면서 물가에 하방 압력이 가해집니다. 비슷한 경제 위기가 왔을 때 매번 반복되었던 패턴입니다. 물론 재고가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수입 증가와 소비 감소가 겹치면서 미국 지디피가 폭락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때까지 물가의 하방 압력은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불과 전달까지 오월 금리 인하 확률은 약 십 퍼센트로 예측되었으나 현재 시장은 오월 금리 인하를 삼십삼 점 삼 퍼센트 확률로 책정하고 있으며 연말까지 네 번 금리를 인하할 확률을 구십칠 퍼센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십이월까지 불장이었던 코인 시장이 갑자기 하락장이 된 이유를 기억하십니까? 원래 이천이십오 년에 네 번 금리 인하가 예상되었으나 이십사 년 십이월 연준이 네 번 금리 인하 전망을 두 번으로 하향 조정하면서 폭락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트럼프의 상호 관세 발표로 다시 금리 인하가 올해 안에 네 번 이뤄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금리 인하가 연속적으로 빠르게 진행되면 시장도 빠르게 반응할 것입니다. 머니마켓 펀드는 단기 금융상품으로 안정적인 수익률 사에서 오 퍼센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엠엠에프에 예치된 자금은 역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이는 미국 상업은행 총예금 규모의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금리 인하가 재개되면 머니마켓 펀드의 수익률이 감소하고 더 높은 수익률을 쫓아 위험을 감수하기 위한 돈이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온 돈은 주식으로, 은행으로, 암호화폐로, 그리고 경제로 흘러듭니다. 유동성은 자산 가격의 상승과 일치합니다. 또한 연준은 금리 인하 외에도 위기에 돈을 풀어서 시장을 부양하기 위한 몇 가지 비장의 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준은 삼월 이십일 에프오엠씨에서 양적 긴축의 축소를 발표했습니다. 큐티에는 국채와 주택저당증권이 있습니다. 삼월에 연준이 축소하기로 한 것은 국채입니다. 연준은 월간 이백억 달러의 국채 축소를 줄였습니다. 십이 개월이므로 연간 이천사백억 달러의 유동성이 금융시장에 풀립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인데 연준은 엠비에스 축소 규모를 유지하기로 하였으나 연방준비제도의 대차 대조표 규모는 유지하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연준은 보유 자산 구성을 엠비에스가 아닌 국채 중심으로 전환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준이 엠비에스를 매각하고 국채를 매수하면 엠비에스가 축소된 규모만큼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됩니다. 최대 월 삼백오십억 달러의 유동성 공급입니다. 이를 큐티 트위스트라고 합니다. 또한 연준은 지난 회의록에서 국채 보유 자산의 구성을 바꾸겠다라고 했습니다. 연준은 현재 보유 자산에서 장기 국채의 비중을 줄이고 단기 국채 비중을 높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위기가 왔을 때 경기를 부양할 준비를 미리 해두는 겁니다. 단기 국채를 미리 늘려놓고 나중에 장기 국채를 매입하면 곧바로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됩니다. 과거에도 금융위기 때 연준이 사용했던 방법으로 이를 Operation Twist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유동성으로 움직이는 자산입니다. 유동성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미국 이 년물 국채 수익률은 삼 점 육 퍼센트까지 폭락했으며 이것은 시장이 이 분기부터 올해 최소 삼 회 이상의 급격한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선제적 반영을 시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백악관 경제자문위원장 스티브 미란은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이 수십 년 동안 견뎌온 무역 적자를 해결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달러를 약화시키겠다는 겁니다. 달러가 약해지면 돈이 금융시장으로 들어갑니다. 유동성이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현재 시장의 걱정은 경기 침체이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진짜 목적은 실물 경제를 성장시키는 겁니다. 트럼프는 역사상 최대 규모에 가까운 감세 정책을 통과시키려 하고 있고 에너지 규제를 완화하고 금리를 낮추게 만들어 중국에 뺏긴 미국의 제조업 패권을 되찾고 경기를 부흥시켜 미국 성장을 재점화시키려는 겁니다. 보시는 자료는 지난 십 년 동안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비트코인의 성과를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아래 점선은 하위 이십오 퍼센트, 중앙선은 평균값, 상단 점선은 상위 이십오 퍼센트의 성과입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최근 비트코인은 하위 이십오 퍼센트의 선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상당한 저평가 구간을 지나고 있다는 뜻이며 통계적으로 남은 연중에 칠십오 퍼센트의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경기 침체 공포가 만연한 상황에서 당분간 상승하기는 쉽지 않은 것이 분명합니다. 불확실성이 높아 당분간 약세 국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연준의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빠르면 오월, 늦어도 유월입니다. 연준이 행동을 개시하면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은 다시 한번 날아오를 겁니다. 지금 경기 침체 위험이 높은 것은 맞지만 이미 시장은 위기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투자는 미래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숲을 넘어 산을 보십시오. 미래는 분명히 상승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실시간 관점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보고 계신 지표는 에이아이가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Rocket and Missile 지표입니다. 사용법 가이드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 직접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신청 링크를 통해 간단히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상승 신호가 나타나면 로켓 롱, 하락 신호가 나타나면 미사일 숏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 에이아이 지표는 천한 번의 자동 매매에서 팔십이 점 공이 퍼센트라는 높은 승률을 기록했고, 누적 수익률은 삼만 천삼백구십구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만약 오 년 전 비트코인을 사서 지금까지 그냥 들고 있었다면 수익률은 팔백오십팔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로켓 앤 미사일 지표를 사용했다면 같은 기간에 삼만 천삼백구십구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던 거죠. 최근 오 년의 거래 backtest 결과를 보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무관하게 오 년 내내 흔들림 없이 꾸준히 우상향하는 수익 곡선을 보였습니다. 이는 로켓 앤 미사일 지표가 매우 완성도 높은 매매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장 큰 장점은 매매 타점이 발생하면 즉시 핸드폰으로 알람을 보내준다는 것입니다. 카톡이나 문자처럼 실시간으로 알람이 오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시다가 신호가 뜰 때마다 매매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즉, 시간 투자는 최소화하면서도 뛰어난 성과를 유지할 수 있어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게 더욱 스마트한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로켓 앤 미사일 지표를 받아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보시면 지표를 신청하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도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